천일문 Starter 1. 자, 챕터 11입니다. 제목부터 가볼게요. 여러 가지 문장이래, 얘들아. 이제 거의 다 왔다는 뜻입니다. 여러 가지 문장 뭐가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there is, there are가 있죠. 정리해 볼까요? There is 뭐 나와야죠? 그쵸? 단수명사 혹은 뭐야 돼? 셀 수 없는 명사. There are 뭐 나와야 돼요? 그쵸? 복수명사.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There is, there are 이게 끝입니다. 해석은 어떻게 가야 돼요? 여기 밑줄 그대로 내가 써보기도 해보고 밑줄도 쳐보고 뭐가 있다. 과거도 있죠. 보이죠? was나 were도 있습니다. 가볼게요. 진짜 중요한 거 나는 there is 이거를 그냥 동사로 넣고 싶어. 주어. 얘들아, 우리가 보통은 주어 동사로 나오지. 이렇게 주어 동사인데 얘네는 바뀌는 경우가 의문문이거나 there is 혹은 here is 혹은 도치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있어. 뭐가 있어? 그치. 문제가 있다. 어디에? 나의 컴퓨터에. 동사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버스에 있다. 5명의, 아, 너희들은 파란색으로 해야 된단다. 나도 파란색으로 해줄게. 있었다. 5명의 사람들이 나의 가족에 있다. 많은 별들이 오늘 밤 있었다. 폭우가 오늘 아침. 어렵지 않죠? 부정문은 not을 붙여주면 되고요. 의문문은 be동사 is를 앞으로 띄어, is는 앞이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돼. 어렵지 않지? 원래 there was인데 not만 붙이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동사 시간이 없었어. 아침을 할. 원래 there is인데 is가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동사 주어. 이거 동사로 갈게요. 버스 정류장이 있니? 여기 근처에. 응. 있어. 그것은 바로 길 건너편에 있었어. 없어. 어떠한 공원도 이 도시에는. 있니? 좋은 레스토랑이 이 근처에. 기회가 있어. a가 나왔던 거는 단수야. 그러면 is가 되겠죠. 많은 사람들 복수죠. 그러면 were가 되겠죠. 많은 사람들이 없다. There 이거 복수지? 그니까 are, aren't가 나올게요. 비상구가 있냐? Fire exit. 단수죠. 단수 A가 있어. 단수. a가 있으니까 단수죠. 있니? 그러면 is there이 됩니다. 오늘 어렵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 바로 갈게요. 명령문, 제안문 시작할게요. 자, 명령문은 뭐뭐 해라고 동사 원형이 그대로 나오고 제안문은 뭐뭐 하자, let's가 나옵니다. 그렇죠? 조금 더 완곡한 제안에는 why don't you, why don't you 너무 중요해. 뭐뭐 하는 게 어때? How about ing 뭐뭐 하는 게 어때? 가볼게요. 명령문 해라, 하지 마라 혹은 don't이나 never 붙일 수가 있습니다. 서 줄을 그리고 기다려 너의 차례를. 가지마, 너무 속상해 하지마, 너무 속상해 하지마. 그 결과에 대해서. 잡아 그 문을 나를 위해. <laughs> 너무 명령이 무서운데. 조심해. 비동사니까 보어 나올게요. 그 박스 조심해. 뭐가 있어? 배웠던 거죠. 동사 주어. 유리가 있단 말이야. 화내지 마 나한테. 그것은 내 잘못이 아니잖아. 먹거나 마시지 마. 아이고, 이거 V. Library에서 Let's 뭐뭐 하자. Let's나 뭐뭐 하지 말자. 이거 밑줄. Why don't you? How about ing? 이게 절대로 why don't you가 너 안 했어가 아니야. 너 왜 안 해?가 아니야. 그거는 why didn't you야. 이거랑 절대로 같지 않다는 거. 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이야. Let's order pizzas for dinner. 아, 우리 피자를 주문해 먹자. 점심 저녁 식사로. 뭐 하지 말자? 말하지 말자. 그 시험에 대해 일단 지금 말하지 마자. 나 지금 너무 못 봐서 힘들어. 이런 뜻이죠. Why don't you ask? 뭐뭐 하는 게 어때요? 아이고, 여기서는 의문사, 주어, 동사. 뭐 하는 게 어때? 너의 부모님한테 그 조언을 요청하는 건 어떠니? 의문사, 주어, 동사. 만나는 게 어때? 우리 학교 앞에서. 오케이. 의문사, ing. ing 별표. 점심 함께 가는 거 어때? 좋은데? 상냥해라. Nice. 얘는 동사가 아니야. 뭐뭐 한 상태야. 그래서 꼭 반드시 be가 나와야 돼. Be nice to your friends. 뭐뭐 하는 게 어때? Why가 나왔으니까 why don't we?
We meet. 먼저 끝내자. 뭐뭐 하자니까 let's죠. Let's finish. 이제 보세요. Don't take. 이렇게 어렵지 않죠? 바로 넘어갑니다. 감탄문. 이제 이거는 꼭 알아야 되는데 이 테이블을 꼭 외우자. What a 형명주동, how 형부주동. 외웠니? 한번 알려줄게. What a 여기 a 생략하는, 왜냐면 그 명사가 단수가 아닐 수도 있잖아. What a 형명주동, how 형부주동. What a 형명주동, how 형부주동 이렇게 외워볼게요. 뭐겠어요? 그쵸? 백지 테스트입니다. 제목은 감탄문. 감탄문이라고 쓰시고 백지 테스트 볼게요. 애둥이들 준비하세요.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여기 한 번 더 밑줄. What a 형명주동, what a 형명주동, how 형주동. 이거 차이가 분명해. 둘 다 와 대박이다 약간 이런 뜻인데 여기에 명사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냐가 키입니다. 너무 중요해요. What an interesting story. 정말 흥미로운 얘기구나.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보이니? 보이니? I got a perfect score on the test. 나 완전 시험에서 대박 났어. How 형주동 보이지? 주어가 없는가? 동사, 명사가 없는가? 봐봐, 여기가 a가 없는 이유는 복수가 오기 때문이야. 의문사 what, what, a 없고 형, 명, 주, 동. 아까 이거 뭐였죠? How about 이제 영화 보는 게 어때요? What, a, 형, 명. 어, 선생님 주동이 없는데요? 생략됐어요. How, 형부인데 여기서 부사다. 부사, 주어, 동. 어, 너 어떻게 그걸 모든 걸 다 그렇게 저렇게 설명하니? Look at the penguin. They are. 펭귄을 좀 봐. 그들이 뭐 하고 있어? 스웨터를 입고 입잖아. How cute. <laughs> How 형 주동 생략. 오케이? 뒤에 명사가 있는지를 잘 봐야 돼. 봐봐. How, what a 형명 주동이죠. What a 형명. 여기 man이 단수야, 복수야? 단수지. 그러니까 a가 와줘야 돼.
How lovely girl it is. 여기 love는 형용사도 아니고 명사도 아니야. 형용사인 love가 와야 돼요. 그리고 flowers가 있지. 명사가 있으니까 what이 와야 돼. What 형명주동. 여기서 봐봐. 여기서 how형 주동. 주동 앞에 끊고 그 앞에 명사가 있으면 what이고 없으면 how예요. She drive very well 하면 얼마나 얘가 잘해 이런 뜻이죠. How well she drive. It was a really wonderful gift. 와, 명사가 나왔으니까 뭐가 그치. What a wonderful gift. 그쵸? 어렵지 않아요? 넘겨서. 자, 마지막인 것 같은데 부가 의문문인데 부가 의문문은 뭐냐면 그치를 말하는 거야. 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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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건데 여기를 바로 가볼 건데 일단은 긍정의 뒤는 부정을 써주고 부정의 뒤는 다시 긍정을 써주는 거야. 이해갔죠? 이건 문장으로 한번 가볼게. 이 케이크 진짜 맛있어 보여. 그치를 물어봐야 돼. 근데 얘 봐봐. looks 뭐야? 긍정이지. 그러면 부정이 나와야 돼. 근데 일반 동사일 때는 do does가 나오고 be동사, 조동사는 그대로 나오고 여기 별표. 인칭대명사를 바꿔줘야 돼. 사람의 이름을 쓰지 않아요. 어, 맞아. 그거 그래. 해볼게요. 433. Danny wasn't at school, was he? 데니가 학교에 없었어. 그랬지? 봐봐. 부정이니까 긍정으로 오실 거고 데니가 he로 갈 거야. 데니라고 그대로 쓰지 마세요. 어, 걔 없었어. 아니, 봐봐. 대답 좀 이상하지 않아? No? 한국어랑 조금 달라. 대답에 주의하세요. 밑줄 칠게요. 됐다 중요해. 내용과 상관없이 긍정이면 yes, 부정이면 no. 일단 내용 상관하지 마. 없는 게 중요해. 그러면은 no야. 알겠죠? 한국어랑 조금 다르니까 이해하세요. That is your best friend's house. Your friend's house. 저거 너네 친구 집이지. 그렇지 않아? is니까 부정으로 나오시고 이 that이 is로 대명사로 오는 겁니다. 우리는 join 할 거야, 드라마 클럽에. will이지, will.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오고 you니까 주어 그대 너도 그러지 않을 거니? 이런 뜻. 케이티와 팀은 모른다. 서로 서로. 그들이 아니? don't니까 do로 오고 대명사 they로 올게요. 부정 의문문에서는 봐봐.
이렇게 아예 부정 뭐뭐 하지 않아 라고 물어보는 거야. 너 못 들었어? 그 뉴스? 이렇게. 어, 나 못 들었는데? 이것도 대답에 상관없이 그냥 아니면 no인 거야. 무슨 일 있었어? 이렇게 가볼게. 438번. 뭐뭐 하지 않을래? 너 나와 함께 배드민턴 치지 않을래? 이게 동사가 되겠죠? 목적어. 응, 나 그럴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문제 풀어볼게요. You and Mary are sisters. 아봐. are니까 복단 아니 부정으로 와야겠죠? Aren't. I can speak Chinese well. 그쵸? Can이니까 긍정으로 올게요. Can't, can, can. We met once before. 우리 한 번 만난 적 있죠? 과거니까 그쵸? 그리고 didn't로 올게요. Aren't you, aren't you, are not you. 봐봐. 이건 얘들아, aren't you는 반드시 동사의 줄임말을 사용해야 돼. 부정문일 때는 are not you 이거 발음 자체도 이상해. 그래서 aren't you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Enough food 셀 수 없으니까 was. 순서 바꿀게요. Water 형명 주동. 뭐뭐 해라 할 때는 동사 원형 나옵니다. Brush your teeth. How difficult 주어 동사. 여기에 명사가 없어요. 그러면 how가 올게요. Don't Tim and Chris often go shopping? 지금 보면 여기가 they죠. They랑 doesn't랑 어울려? 아니죠. Don't. Don't Tom and Chris often go shopping? 걔네들이 쇼핑을 자주 가? Fishing. 물고기 잡으러 자주 가? 이런 뜻이고. How about ordering hamburgers? 뭐뭐 하는 게 어때? Judy practiced the guitar every day. 그렇지 않았니? 이런 뜻이죠. 근데 don't가 어울리지 않고 doesn't. Doesn't she 3인칭 단수잖아요. 그쵸? 공원에는 뭐야? 많은 아이들이 있었다. 내일 할머니 댁을 방문하는 게 어때? 들어가지 마. 신발을 신은 채로. 와, 정말 아름다운 뮤직이구나. 주디의 가족은 뉴욕에 살고 있지 않아? Judy's family lives. 주디의 가족은 뉴욕에 살고 있지 않아? 이렇게 부정 의문문으로 물어보는 겁니다. 넘겨서 연주하지 마. Don't play.
정말 착하구나. How, 아, 작구나. How small. 봐봐. Your puppy 주어 동사 앞에 명사가 없다면 how가 나와야겠죠? 그렇죠? 뭐뭐 하는 게 어때? Why don't you buy? 미안, how네. 그럼 how about ing죠? How about buying? 짐과 릴리는 돈을 들이지 않아. 얘네가 aren't at the library. 그렇지 않니? Are they? 데이비드가 전화했지 않았니? Didn't. 과거니까 David call you가 되는 거겠죠. 있었나요? 물어보는 거죠. 과거니까 were they 복수고 몇 명의 many dancers at the festival. 그 다음 긴장하지 마. Don't be nervous. Don't. Be가 왜 나와야 돼? 왜냐 nervous는 얘들아 긴장한 상태야. 그러니까 긴장한 상태가 동사가 될 수 없잖아. 그치? 긴장한 상태가 있지 마. 상태로 있지 마. 이런 뜻이야. Don't be nervous about the final exam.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했고 그 다음 12는 우리 마지막이야. 전치사는 매우 쉽죠? 이게 끝입니다. 자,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수고했어요.